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11월 28일 금요일, 11월의 마지막 금요일이죠. <laughs> 오늘 아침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항상 함께 하시고 또 오늘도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시는 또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말씀 읽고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 24장 6절에서 8절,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종말의 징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라고 했던 그 질문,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주님이 여기서 답을 주십니다. 6절에서 예수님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라고 하시고요. 또 7절에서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다 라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난리라고 하는 건 전쟁을 의미합니다. 말이나 어떤 세력을 가지고 하는 일종의 무형의 전투가 아니라 실제 사람과 사람이, 무력과 무력이 부딪히는 실제적인 전쟁 상황을 말합니다. 그와 같은 전쟁들이 한두 지역에서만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발생하고 또 많은 나라가 얽혀버린 일종의 세계대전 같은 일이 종말의 때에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7절에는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라고도 하시는데, 이 말씀은 자연세계의 이상현상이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단순한 기후이변 정도가 아니라 누가 봐도 심각하게 느낄 자연 이변이 곳곳에서 일어난다. 어떤 특정 지역에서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전쟁, 기근, 지진 같은 일들이 하나가 지나가면 또 하나가 찾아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종말의 징조로 언급하셨던 이와 같은 일들은 어느 하나만 일어나도 충분히 두려워할 일들입니다. 세계적인 차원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 개인에게만 일어난다고 해도 충분히 두려워할 일들이죠. 그런데 6절에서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까? 재난이 일어나도 믿는 사람은 피해가 없기 때문입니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믿는 사람은 안전한 곳에서 일어나는 재난을 구경만 할 것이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런 종류의 말씀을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어지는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하는 말씀은, 또 8절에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말씀은 믿는 우리 역시도 그 재난을 겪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재난이 너희와 무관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도는 고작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더 큰 게 있다. 아직 그 정도로 놀라거나 두려워하기에는 이르다라고 하는 뉘앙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믿는 우리에게 당혹스러움을 줍니다. 세상이 다 무너져도 너희는 걱정 없다라고 해주셔야 하는데, 남들 다 죽어도 너희는 살아남는다 내지는 너희는 오히려 더 잘 된다라고 해주셔야 믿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예수 믿으면 안전해져야 하고 고난도 다 사라져야 하고 문제도 다 사라져야 하는데, 믿는 우리조차도 그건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하시면 너무 당황스럽고 서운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냥 내가 알아서 내 살 길 찾는 게 낫지 않나? 라고 하는 생각까지 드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매정하게까지 들리는 이 말씀에 대한 그 주님의 깊은 마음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종말의 때에 대해서 감추지 않으시고 제자들이 종말의 징조가 뭡니까? 언제 그렇게 됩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 너희 몰라도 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차가울 정도로 정확하게 종말의 징조를 말씀해 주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 마음을 이 짧은 본문만으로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예수님이 이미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좀 떠올려 봐야 하는데요. 마태복음 10장 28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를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여기서 말씀하는 그 지키심은 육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육신을 지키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만 이 육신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고난도 역경도 아픔도 전혀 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도 성도의 마음을, 생각을, 그 영혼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성도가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병이라고 하는 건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감염되거나 유전적인 질병이 발현돼서 젊은 나이에 고통받기도 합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사고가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하기도 하죠. 너무나 건강했던 사람이 본인 잘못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사고를 당해서 심각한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일들도 우리 주변에서는 많이 일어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믿는 성도는 어떤 병도 어떤 사고에서도 철벽같이 지켜주시기를 우리는 바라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셨노라 간증하는 사람도 있지만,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건 우리의 영혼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우리의 영혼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육신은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고 고장나고 결국에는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신까지 다 강건하면 너무 좋겠지만, 하지만 강건한 육신보다 더 귀하고 더 중요한 건 강건한 영혼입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구원받은 믿음을 지키며 반드시 찾아올 죽음을 거쳐서 약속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몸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까지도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하십니다. 몸의 죽음에 너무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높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몸의 죽음이나 고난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거기에 온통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종말의 때에 믿는 성도도 그 종말의 징조들을 다 경험하겠지만, 그러나 종말의 일들은 결코 성도의 영혼을 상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영혼을 지키시고 반드시 약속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는 육신의 고통과 영혼의 패망을 다 받아야 하지만 믿고 구원받는 자는 비록 몸은 상할 수 있고 육신은 고난을 겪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종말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두려움에 매몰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더 키워가기 바랍니다. 두려움에 매몰돼서 하나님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우리 역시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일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일에 더 힘을 내는 그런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비단 종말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인생은 꼭 세상의 종말이 아니어도 종말의 징조에 나타나는 것 같은 어려움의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고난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우리의 대처는 똑같아야 합니다. 고난과 아픔에 집중하여 두려움에 매몰되지 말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예수님을, 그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고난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프고 힘들지만 감당할 힘을 구하며 감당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오히려 우리의 영혼이 더 강건해지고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더 확실하게 이루어 가실 겁니다. 고난조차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감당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가지 고난의 일들에 대해서도 하나님 고난을 감당할 힘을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을 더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걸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종말의 징조에 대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건요, 이와 같은 징조들을 통해서 세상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난리와 난리의 소문, 곳곳에서 일어나는 기근과 지진 등의 일들이 진짜 재난이 아니라 재난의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짜 재난이 뭡니까? 여러분, 진짜 재난은 세상의 종말이지요. 세상의 마지막이 와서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것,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기반이 다 사라지는 것, 세상이 끝나는 것이 진짜 재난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진짜 재난은 마지막 심판입니다.
종말의 날은 그냥 세상이 끝나는 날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은, 종말의 날은 심판이 있고 심판을 통해서 사람을 구분하는 날이 됩니다. 우리가 알던 세상은 끝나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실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과 들어가지 못할 사람을 구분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게 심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의 마지막이 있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이후에 주님이 열어가시는 새로운 세상, 곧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다시금 시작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 새로운 세상에 대한 말씀은 성경을 제대로 알고 믿는 사람이 아니라면 받아들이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사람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결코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한 건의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29건의 경미한 사고와 300건의 징조가 반드시 선행된다라고 하는 통계적인 법칙입니다. 다양한 산업재해들을 분석했더니 통계적으로 작은 사고가 29건, 그리고 대형 사고의 조짐을 보여주는 징조들이 300건 이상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어떤 재난이 발생하기 전에는 반드시 그 재난에 대한 징조가 나타납니다. 사람의 몸도 큰 병에 걸리기 전에 몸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신호를 몸 곳곳에 보냅니다. 그래서 그 작은 신호를 민감하게 느끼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해서 예방의학이니 예방조치니 하는 것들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뭔가를 일찍 알아내서 예방하는 것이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종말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 시도들이 있지만 노화를 아무리 막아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의 종말을 막아보려고 사람이 아무리 예비한다고 해도 세상의 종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 반드시 찾아올 종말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성경은 종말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성도는 최선을 다해서 종말 이후를 준비하지 결국 사라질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서 내게 주어진 것을 성실히 관리하고 또 세상에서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살아가지만 하지만 결코 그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왜요? 결국 세상은 사라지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남는 것, 아니 영원히 남는 것은 우리가 하늘에 쌓은 것들이지 이 땅에서 쌓은 것은 결국 헛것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사라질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붙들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언젠가는 떠날 것을 기억하고 하늘의 나의 상급을 쌓아가기 바랍니다. 여러분, 통장에 예금이 두둑하면 사람의 배짱이 두둑해지죠. 마찬가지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내게 주실 그 상을 약속받은 사람은 죽음의 두려움에 잠식되지 않습니다. 종말의 두려움에 짓눌리지 않습니다. 현재에 당하는 고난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에서 약속되어진 내 집, 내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또한 내가 쌓아뒀던 나의 상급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성도가 종말을 바라보는, 세상의 종말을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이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세상의 종말이 분명히 있고 또 한 개인으로서의 죽음의 사건도 분명히 일어날 사건이고 살아가다 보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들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겠지만은, 하지만 주님, 그것에 짓눌려서 그 두려움에 매몰되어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바라봐야 하고 우리가 늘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끔찍한 두려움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에 매몰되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담대함과 평안함과 하늘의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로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라질 세상의 것에 집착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우리 같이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두려움에 사로잡혀 믿음을 놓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영원하지 않은 세상의 것을 바라며 사는 모습이 있다면 멈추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언젠가 반드시 들어갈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같이 기도하고요. 이제 벌써 금요일입니다. 다가올 주일 그 예배를 우리 사모하면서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정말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만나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계속해서 우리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임신한 우리 자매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놓치지 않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